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현대 더뉴 그랜저입니다. 이 차량은 순정 ambient가 있는 차량이고요. 순정 ambient는 건드리지 않고 이제 문장 4개 추가해서 시공해 드렸습니다. 요럴 때는 어떤 방법을 하냐면요, 선택을 좀 해주셔야 돼요. 이제 순정 ambient랑 100% 연동, 아니면은 이제 smart ambient 모드를 사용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보통 이제 순정 거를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순정이랑 100% 연동하는 게 좋습니다. 기능이 아예 100% 똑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색깔 바뀌는 시점도 딱 끊겨서 바뀌는 게 아니라 똑같이 바뀝니다. 천천히 스무스하게. 100% 순정 연동이에요. 뭐 과속 카메라라든가 기타 등등 완전히 똑같이 작동되고요. 시동을 꺼도 원래 순정은 이렇게 일정 시간 동안 켜져 있잖아요. 이런 것도 똑같아요. 그리고 문을 잠그면 서서히 꺼지고 이런 것도 다 똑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시공하는 방법이 단점도 있기는 해요. 어떤 단점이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순정 LED랑 추가로 시공된 LED랑 LED 칩이 다릅니다. RGB LED라고 해가지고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red, blue, green 이제 세 가지 색상의 컬러를 조합할 수 있는 게 RGB LED인데 제조사마다 다 칩이 다르기 때문에 순정이랑 똑같은 칩을 사용하지 않는 이상은 추가로 시공된 부분이랑 얘랑 색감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보시면 레드 색상 뭐 이런 거는 똑같은데 겹치는 색깔들 있잖아요. 보라색 같은 경우는 레드랑 블루가 같이 켜졌을 때 보라색이 나와요. 보시면 색감 차이가 보라색은 거의 없는데 Freesia Yellow 한번 해볼까요? Freesia Yellow도 뭐 비슷하네요. 근데 이게 화면도 영상으로 보는 거랑 직접 눈으로 보는 거랑 약간 다릅니다. 지금 보시면 64컬러에 설정해 볼까요? 이런 색상도 좀 많이 쓰거든요. 이런 데서는 약간 색감 차이가 나요. 얘가 조금 더 밝은 핑크고 얘는 약간 진한 핑크가 됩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색감 차이는 있어요. 그리고 파란색 계통 같은 경우도 보시면 얘는 약간 진한 파랑, 얘는 약간 연한 파랑, 이런 느낌입니다. 요런 단점은 있기는 해요. 근데 좋은 거는 순정을 안 건드려도 되는 거, 순정이랑 100% 연동할 수 있다는 거, 뭐 그런 거겠죠. 그러니까 ambient는 작업하고도 그렇고 작업하기 전에도 어떻게 이게 작업이 되는지 잘 설명해 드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시공 전에 차주분께 다 설명드리긴 했는데 차주분께서 순정을 건드리기 싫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순정이랑 100% 연동됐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작업하면서 고정하는 핀들 전부 다 새거로 다 교체해드렸고요. 그리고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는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같은 경우는 기본 구성이죠. 이제 보통 문짝 4개 대시보드까지 다 시공을 했을 때 이제 서비스가 제공되고요. 이렇게 부분 시공할 경우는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핀이나 이런 거 다 새거로 교체했기 때문에 잡소리 나거나 뭐 그럴 일은 없어요. 그리고 작업하면서 배선이라던가 이런 거 흡음 작업을 완벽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작업은 아주 잘 됐어요. 정말 깔끔하게 기가 막히게 됐습니다. 아우, 제가 했지만 정말 잘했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아무튼 그랜저 엠비언트 저희 진엘이디 연락주세요. 안녕.